아, 이거 제가 이거, 이것도 얘기하면 안 되겠네.
아, 그, 아, 영업 비밀이라고 합니다. 네, 영업 비밀인 것 같고.
아, 예, 그, 아니 여기서 편집할 한 일억 오천 정도.
방 네 개에 일억 오천.
네, 영광입니다. 감사드립니다.
말레이시아의 최고 부자들이 여기 산다고 해요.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싱가포르 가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이제 말레이시아에 국내 기업에서 공장을 런칭을 했다고 해서 그 공장이 또 어떤 제품들을 어떻게 생산하는지도 좀 보고요. 그 싱가포르에 가면은 싱가포르 디자인 회사 대표가 와가지고 여기 있는 가구라든지 디자인 문화는 어떤지에 대해서 또 설명도 하고 교류도 맺고 하면서 다양한 insight를 얻으려고 네, 가려고 하고 있고, 우리나라 디자인과는 사뭇 좀 다른 느낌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떤 트렌드한 부분들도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도 좀 보여드리고,
견문을 넓히러 가는 거네요, 대표님도.
견문도 넓히지만 이걸 어쨌거나 우리나라에 계신 많은 시청자분들이 보시잖아요. 그분들한테도 어떻게 문화가 다른지 그 차이점도 보여드리면, 아, 그럼요.
어, insight도 줄 수 있는. 어.
네, 바이바이.
Chairman of the Yang Ming, you know the famous
지금 이제 도착한 거예요?
네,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싱가포르.
네, 싱가포르고요.
네.
저기 보이는 저 잘생긴 친구가 어, 지금 지나갔는데 저 친구가 션이라는 친구예요.
누가, 누가 잘생겼나요? 네. 어, 잘생겼네요.
어, again, please let me introduce my subscribers.
안녕하세요. My name is Sean and I'm from Singapore. And uh, my company name is By Design Works. So hope to share more about Singapore. Okay, thank you.
저희 회사에서도 한번 그때 미팅을 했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싱가포르에 있는 디자인 문화랑 어떻게 싱가포르에서는 디자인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궁금하고, 바로 쇼룸이 있는데 바로 가볼게요.
오, yes.
굉장히 French 모던한 느낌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어,
전체적인 밸런스는 굉장히 모던한데 여기 있는 material들이 되게 다양하게 쓰여져 있고 현대적인 감각의 어떤 곡선 형태들 그런 것들도 보여지고,
음, 네. 곡선이라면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이런 곡선들 표현할 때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 이런 타일을 조각조각 맞춰가지고 지금 시공을 해놨잖아요.
어, 네.
이런 디테일 맞추기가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근데 이걸 또 곡선으로 표현을 해놨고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쓰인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어, 네. 어,
천장 소재, 매스에 따라서 소재들이 다 다르거든요. 그런 것만 봐도 아, 여기가 싱가포르에 굉장히 하이엔드 인테리어로 메리트가 있다.
음,
다양한 소재들을 경험한다는 거는 굉장히 저한테도 insight를 많이 얻는 부분이기 때문에 유럽 쪽은 많이 가봤는데 사실 싱가포르 쪽이 자본이 많이 몰리고 있어요.
어,
아무래도 홍콩의 어떤 제재 그런 것들이 가해지면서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자유롭게 외교를 못하니까 자본들이 지금 싱가포르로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싱가포르이 굉장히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in Korea 디자인.
Super famous power influence in Korea. Super famous.
<laughs>
It's not only famous, super famous.
아, 아, thank you. 네, 스페이스라는 데는 싱가포르에 있는 편집샵인데 여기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음,
저도 사실 션 이 친구가 얘기를 해줘서 오긴 했는데 싱가포르에 있는 <laughs> 이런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다 몰려 있는 데인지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네. 넌 나의 sunshine. 지금 저 에드라도 되게 하이엔드 브랜드 아닌가요?
에드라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근데 폴리폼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회사라면 자본이 일단 무조건 있는 편집샵이고, 사실 디자인이라는 게 좋은 공간에 좋은 가구가 있어야 제품이 돋보이는 거거든요.
어, 음, 음,
거기에 걸맞는 디자인들을 정말 잘 해놨어요. 이런 디테일 디자인들 보면 이게 다 강철 철판이에요.
어,
이 철판들.
한번 또 드려봐 주시겠어요? 오,
네, 이런 material들을 우리나라에선 많이 시도는 못했거든요.
음,
확실히 상공간이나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럭셔리한 디자인들을 많이 하고 있다. 이런 걸 통해서 계속 insight를 얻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도 이런 자재나 이런 것들을 또 소개를 해드리면서 또 여러분들께도 insight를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스위스나 이런 데 가면은 아무리 하이엔드 가구라고 하더라도 오래된 편집샵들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최신 트렌드한 제품들로 setup을 해놨어요.
음, 음,
그거 보면서도 아, 공간도 되게 잘 구성을 해놨고 디자인과 디테일에도 되게 집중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모아놨다 라는 생각을 해서 사실 좀 놀랐어요.
어, 어.
자, 여기는 플로스 조명인데요. 이탈리아 브랜드 제품이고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그리고 백스터라고 이탈리아 브랜드. 여기 있는 파티션 겸 선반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해외 사례 같은 경우에는 가벽을 많이 치진 않아요. 이렇게 공간 분리를 시킬 수 있는 이유는 아파트 문화다 보니까 좀 좁잖아요. 근데 확실히 싱가포르 이런 데는 한국보다 넓은 문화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오픈형 파티션을 통해서 개방 있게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국내 문화와 해외 문화의 차이점들을 볼 수 있고, 소파를 우리가 티비 볼 수 있게끔 벽에다 붙이잖아요. 그런 컨셉보다는 사실 이게 훨씬 더 세련된 문화의 컨셉이에요. 대부분 이렇게 놓고 쓰거든요. 유럽에서는 이런 형식으로 소파 구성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여기는 폴리폼 샵이고요. 이 소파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즘은 일반 매트한 거나 가죽보다도 약간 이런 패턴이 살짝 들어간 fabric 재질이 굉장히 트렌디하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도 예쁜데 이게 가격이 좀 사악하긴 해요. 아마 이런 소파 하나하나 가격이 비싸게 하면 억대가 넘는 것도 있고 장식장들도 수천만 원 합니다. 하지만 장인정신의 오래된 역사와 연혁, 그리고 여기에 투자된 디테일들을 다 따져본다면 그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여기가 이제 메라톤 공장인 거예요?
네, 여기 메라톤 말레이시아에 있는 일 공장이고요. 영림 회장님하고 메라톤 대표님하고 같이 왔어요. 에이치피엘을 생산하는 공장이라고 하는데 뭐 인천 남동공단에서 굉장히 크게 있지만 수입 그리고 수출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계시다 보니까 이쪽에도 공장을 마련해놨다고 하시더라고요. 한번 내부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 어떻게 생산되는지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치피엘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설명 간단하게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말 그대로 표면재인데 일단 일반 필름보다 강도가 훨씬 더 높고 멜라민으로 함수시킨 제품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제품에 대한 설명은 우리 메라톤 대표님이, 여기 메라톤 대표님이신데
네, 안녕하세요. 메라톤 대표 성지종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저희 인천에 공장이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 동남아 시장이 워낙 시장이 좋다 보니까 에이치피엘 제이 공장을 말레이시아에 설립하게 됐습니다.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나 태국이나 인도네시아 이런 데 수출하고 있습니다.
에이치피엘이 정확하게 뭐예요?
High Pressure Laminate. 그 앞에 따서 에이치피엘. 일단 재료 자체가 다르고요. 필름 같은 경우는 얇은 박막이다 보니까 내구성이나 텍스처나 디자인에 좀 한계가 있는데 에이치피엘 같은 경우는 다양한 디자인과 텍스처, 표면 구현이 가능하고 워낙 이제 표면이 강해요. 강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강마루의 이제 표면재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 이 공장을 차리신 이유가 뭐예요?
예. 어, 말레이시아는 인테리어나 가구 소재로 에이치피엘을 굉장히 많이 쓰는 곳입니다. 동남아 같은 경우는요, 아무래도 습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구성이나 이런 데 신경을 좀 많이 써요. 에이치피엘이 어떻게 보면 가구 표면재는 가장 많이 쓰이는 자재 중에 하나입니다. 당연히 뭐 땅값이나 인건비가 싼 것도 메리트가 되긴 되겠지만 시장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럽과 아시아 시장에 어떤 허브 역할을 해주는 딱 위치가 말레이시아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맞습니다. 여기서 지금 영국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그쪽에 많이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공장은 이제 한국 자체 수요를 충족하기 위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주로 수출 위주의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한번 좀 둘러볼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예.
아, 아 진짜 텍스처가 정말 좋네요.
예. 강도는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해요.
아,
집에서 많이 쓰시는 코닝 식기 있지 않습니까?
네.
안 깨지는 식기요. 그게 멜라민 자재거든요. 그러니까 식기로 쓸 수 있을 만큼 친환경 자재이기 때문에 강도도 좋고 친환경이고 그래서 다양하게 지금 인테리어 자재로 쓰이고 있는 소재.
아, 네. 우리나라에선 보통 페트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유럽이나 이런 하이엔드 가구 시장 그리고 독특한 유니크한 제품들 추구하는 데선 멜라민 소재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좋은 제품 사용할 때는 그런 에이치피엘을 사용하는 것 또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는데,
어떻게 보면 그동안에 한국의 인테리어 가구 시장이 대기업 생태계에 의해서 돌아가는 그런 좀 획일화된 시장이었는데 소비자들까지 그 획일화된 시장에 들어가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소비자한테 다양한 선택의 기회를 드릴 수 있도록 디자인이나 품질이나 여러 가지 재료를 통해서 다양한 소재 개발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림 회장님도 같이 오신 이유가 어, 떻게 기술 개발이 되고 있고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국내에 있는 회사가 세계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 또 궁금하시다고 해서 같이 또 모시고 왔거든요.
예.
지금 일 공장이잖아요. 이 공장은 어떤 공장이죠?
이 공장은 아크릴을 이용한 코팅 공장입니다. 우리나라 kitchen이 그동안 페트 소재로 많이 점유가 되어 있는데요. 그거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표면을 구현 가능한 최첨단 코팅 설비를 구비를 해놨고, 거기서 이제 아 이거 제가 이거, 이건 얘기하면 안 되겠는데 제가 아, 그, 그거, 예, 그, 아니, 여기서 편집할
아, 그, <laughs> 영업 비밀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영업 비밀인 것 같고. 이게 지금 뭔가요?
데코 paper라 그래서요. 한국말로 이제 모양지인데요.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 나무도 가능하고요, stone도 가능하고 marble도 가능하고 인쇄 모양지를 통해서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런 게 우드 결이라면 이 stone 모양으로도 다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가능하죠. 여기 wood 디자인이 선과 텍스처가 정확히 일치를 하고 있어요.
그거의 시초가 메라톤 아닌가요? 국내 최초가?
에이치피엘은 저희가 맨 처음에 했습니다.
네.
예. 여기서 이제 pressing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가 보시죠.
네.
예, 여러 가지 화학 코팅이 되어 있는 이런 종이를 그걸 다시 열 경화를 시켜서 단단한 플라스틱화 시키는 그런 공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프레스 질감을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양한 경면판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 경면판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이 에이치피엘의 좋은 디자인과 텍스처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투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국내에서는 가장 큰 에이치피엘 기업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디자인이나 텍스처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규모나 설비 면에서 더 어떻게 보면 최첨단 프레스입니다.
아, 이 프레스 가격이 얼마 정도예요?
가격이 한 프레스 한 대 한 이십억 정도 됩니다.
이십억 정도?
예, 거기다 이제 경면판 투자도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치피엘 생산을 위해서는 그래도 꽤 많은 투자비가 들어갑니다. 보시면 저기 실린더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실린더를 통해서 고압으로 누르기 때문에 high pressure. 그래서 high pressure laminate예요.
아, 아, 그래서 에이치피엘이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황복현입니다. 네.
네, 어떻게 오시게 되셨나요?
이렇게 멜라톤 공장에서 여기서 이렇게 완성품 만드신다 그래가지고 전화가 왔습니다.
<laughs> 일단
성 사장님이 대단하네요. 값싼 노동력으로 활용해가지고 좋은 제품 만들어서 한국에다 다시 공급하니까 참 좋으네요.
아유, 저렇게, 저렇게 큰 회사의 사장님 직접 방문해 주시고 굉장히 영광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여기가 이제 이 공장이죠?
예, 여기 저희 이 공장, 저 코팅 공장입니다.
네. 여기 몇 평이에요?
예, 이천오백 평입니다.
아, 아,
아니.
예.
확실히 신축 건물이라서 그런지 건물 퀄리티가 아까 일 공장보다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
예, 이 공장은 제가 맨 처음에 있었던 공장을 한 거고요. 이건 저희가 빈 땅에다가 새로 코팅에 딱 적합한 공장을 지었습니다.
이 공장 하시는데 비용은 얼마나 투자하신 거예요?
예. 이게 신축 공장이라서 공장 신축 비용까지 다 합쳐서 한 백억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일 공장 말고 이 공장만.
예, 좀 들어갔습니다.
와. 예.
기계가 다 저 독일 기계라 가지고요. 네.
우리나라 도장 제품 보시면 평탄하지가 않고 울리불리 현상이 있어요. 영어로 orange peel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런 표면 sanding 역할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이 sanding기 하나가 한 사억 정도 하는 독일에서 굉장히 비싼 sanding기고요.
그 울퉁불퉁한 표면을 갈아내주는 게 sanding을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표면에 유브이 코팅을 올리기 전에 표면을 완전 평탄하게 작업하는 그런 sanding을 합니다. 장비는요, 지금 엘지에서 엔조데스크 만들 때 그 표면 평판 작업조차도 이 회사 sanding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Yeah, uh, for renovation furniture is uh H P L. 啊，在这边了。
자, 여러분들 여기가 말레이시아에 있는 고급 주택이고요. 이게 아파트처럼 단지가 굉장히 대단지예요. 그래서 여기 내부 디자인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입구부터 수영장이 있네요. 수영장이. 수영장 너무 좋죠. 크기도 크고. 와, 굉장히 럭셔리하네요.
그렇죠.
네, 거실 쪽도 너무 좋고.
이건 뭐야? 아니야.
아, 우드네요.
스크래치가 같잖아.
여러분 보세요. 주방입니다. 주방. 다이닝과 그리고 kitchen이 같이 있고 소파가 같이 있는 구조죠. 우리나라 문화는 항상 소파가 있으면 티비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 우리나라의 아파트 특성에 아주 정형화된 구조고, 이 소파가 있으면 view가 이렇게 보이는 수영장 view가 있어요. 거실에서 티비를 보는 문화가 우리나라엔 있고, 외국에서는 방에.
This is a room and
음, 됐습니다. 어, 화장실. 여러분들 화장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말레이시아의 하이엔드라고 하거든요. 하이엔드 화장실의 디자인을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층고가 한 삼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서 그게 주는 힘이 큰 것 같아요.
슈막스 많이 쓰네.
kitchen이 있고 kitchen 옆에 화장실이 있네요.
이 하이막스 썼을 때는 가공해서 이, 이 칼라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또 메인 주방은 안쪽에 있어요. 안쪽에 메인 주방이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고 냄새가 날 수 있잖아요, 조리했을 때. 그런 부분을 위해서 여기다가 주방을 만든 것 같은데 구조적으로 레이아웃은 참 잘 잡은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자, 그리고 거실 쪽에 이런 장식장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장식장 있는 게 참 멋진 것 같고, 이 층이거든요. 이 층도 한번 가볼게요.
아, 수납장이 기가 막힙니다. 여기가 이제 침실 겸 마당이 있습니다. 네, 에어컨이 옥에 튀네요. 이게 시스템 에어컨이어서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안쪽에는 드레스룸. 방금 보셨죠? 센서로 제어되는 드레스룸. 그리고 여기는 bathroom. 대형 타일이긴 한데 트렌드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우리나라 퀄리티가 훨씬 더 높죠. 근데 여기 보면은 좋은 게 뭐냐면 홈스타일링에 대한 트렌드가 우리나라랑 좀 다르긴 하지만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조명과 이 밸런스 너무 좋고요. 자, 여기 수납장 있고 방도 이게 파티션으로 이런 선반 해놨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개방감이 있고 공간이 훨씬 더 확장돼서 넓어 보이잖아요. 파티션 있는 게.
Jack, how do you think the whole total cost of the interior here?
Yes. Total cost interior here about U S dollar total.
U S dollar. 예, 한 일억 오천 정도.
일억 오천.
예, 이 정도.
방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방 네 개, 주방 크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에 보조 주방 있죠. 그뿐만 아니라 수영장까지 이게 다 합쳐서 가격이 집값이 육억, 그리고 인테리어가 일억 오천, 칠억 오천이면 이 단독주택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의 최고 부자들이 여기 산다고 해요. 자, 방금 그 단독주택을 구매를 하면요, 클럽하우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가 바로 클럽하우스입니다. 자, 여기가 입구고 왼쪽은 짐, 피티하는 곳인데 방금 봤는데 아, 굉장히 실용적입니다. 뭐 기구도 많고요. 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하, 수영장이 이거를 이 주택에 살면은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Olympic standard
너무 좋죠.
Olympic standard.
자, 이렇게 모든 일정을 마치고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짐도 지금 다 싸놨어요. 자, 이번 출장에서 제가 배운 게 정말 많은데 영림 회장님과 메라톤 대표님 함께 출장을 가면서 이분들이 생각하는 세계적인 시장에 대한 고민들, 그래서 국내에서 어떤 제품을 생산해서 세계적으로 어떤 가치 있는 제품들을 혁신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계속 옆에서 볼 수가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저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는 디자인이 세계적인 디자인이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자주 하는데요. 이번 출장을 통해서 저도 조금이나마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에 가서 여러분들께 좋은 작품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